말씀의 제목은 회복의 시작, 회복의 시작입니다. 저희가 35주년 행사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것은 사역의 완성이 아니라 곧 회복의 시작입니다. 느헤미야 7장 1절에서 4절은 성벽 재건이 완료된 후에 문짝을 달았습니다. 드디어 모든 것이 완벽하게 세워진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도시를 정비하고 공동체를 영적으로 재건하는 첫 단계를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본문은 사역의 완성이 아니라 회복의 시작이며 외적인 건축 후에 내적인 질서를 세우는 과정의 시작입니다. 성벽은 다 건축되어지고 문짝은 달아졌지만 공동체는 아직 무너져 있습니다. 느헤미야 6장에서는 성벽이 완성되었고 52일 동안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죠. 하지만 느헤미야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진짜 회복은 성벽이 아니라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의 삶과 신앙이 회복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건물을 찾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 안에 있을 사람을 찾으십니다. 이것이 말씀의 중요한 원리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성벽 재건 후에 공동체 회복의 첫걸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첫 번째입니다. 질서를 세워야 합니다. 이 질서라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에 질서가 있습니까? 삶의 질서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먼저 우선순위로 사는 삶을 말합니다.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느헤미야는 가장 먼저 무슨 일을 했죠? 가장 먼저 예배와 섬김의 질서를 세워갑니다. 문지기는 누굽니까? 성문을 지키며 경계하고 보호하는 사람들입니다. 노래하는 자들은 예배와 찬양을 인도하는 사람들입니다. 레위인들은 말씀과 제사, 성전 질서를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느헤미야는 도시의 화려한 질서, 화려한 건물을 짓기보다는 먼저 예배의 질서를 세워갑니다. 이는 곧 하나님 나라의 중심은 그 어떤 외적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중심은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지는 예배가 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는 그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뒷구절도 참 저희들에게 위로가 되죠. 그리하면 너희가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채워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늘 얘기하는 성경 구절이 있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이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말씀은 바로 만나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줬을 때 이스라엘 백성의 불순종의 모습 가운데 했던 말씀입니다. 6일에는 이틀의 분량이 하나님이 주셨죠. 그리고 제7일 안식일에는 하나님 아무것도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그 뜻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라는 얘기죠. 먼저 예배를 가장 우선순위에 놓고 하나님께 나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너희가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그냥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버는 돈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이 채워진다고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음이 필요하죠. 거듭난 자에게 하나님이 믿음을 주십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믿음을 가지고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초점을 맞춥니다. 또한 하나님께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않죠. 내게 주어진 하나님이 내게 주신 능력 안에서 하나님께 예물을 준비해 나옵니다. 모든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되어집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구원받은 자의 삶에 대해서 얘기하는 가장 중요한 성경 구절은 십계명입니다. 그럼 십계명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두는 삶, 질서가 있는 삶의 가장 첫 번째는 1, 2, 3 계명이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에 대한 분명한 실천이 4계명입니다. 일주일에 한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말씀을 배우고 그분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35주년 행사를 잘 마쳤습니다. 우리가 이제 세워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각 성도님들의 삶의 우선순위를 세워야 합니다. 예배가 우선순위가 되어주는 예손 공동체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신실한 리더를 세워갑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세워가죠. 2절에 보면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성이 회복되었을 때 느헤미야는 사람을 세웁니다. 근데 리더십의 기준은 그 사람의 능력이 아닙니다. 리더십의 기준은 신앙과 경외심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언약을 분명히 알고 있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진심으로 사랑하는 자를 세우는 것입니다. 질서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중요한 사람들이 있다면 리더입니다. 그 리더는 바로 예손교회 목자와 부목자들이죠. 예손교회 목자와 부목자들은 능력에 의해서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언약을 붙잡은 신앙을 중심으로 저희들이 예손의 목자와 부목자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하나니는 1장 2절에도 등장한 무너진 예루살렘의 소식을 전해준 충성된 사람입니다. 하나냐는 당시 성문을 책임진 사람이며 영성과 인성이 뛰어난 자로 소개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났다라고 얘기하죠. 우리의 후대들이 이런 하나니아와 같은 평가를 얻길 기대합니다. 그의 리더십의 핵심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움과 경외심이 있었죠. 하나니아와 같은 목자, 부목자, 부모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잠언서 9장 11절에 보면 하나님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오늘날 교회와 가정, 공동체의 기준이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이 사람만이 공동체를 더 안전하게 이끌 수 있습니다. 다윗과 사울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입니까? 능력의 차이가 아닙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나라로 생각했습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을 자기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중요한 목사의 그런 덕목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의 가장 중요한 덕목도 교회를 자기 것으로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사울과 같은 사람입니다. 교회를 하나님의 나라로 생각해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고 하나님이 왕이 되어주시고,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눈치를 보는 것입니다. 언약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충성되어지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러한 목자와 부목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죠. 3절에 보면 경계하는 공동체가 나옵니다. 깨어있는 공동체죠. 세 번째로 저에게 필요한 것은 깨어있는 영성입니다. 성문을 언제 열게 하라고 합니까? 해가 높이 뜬 후에 열라고 하시죠. 왜 해가 높이 뜬 후에 성문을 엽니까? 아직 치안이 완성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성벽이 세워졌지만 방심하면 안 됩니다. 심지어는 파수꾼을 세워 각 사람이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현장에서 현장 모임들이 일어나길 기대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는 현장에서 영적인 모임들이 세워져야 합니다. 현장에서 이 말씀 운동이 일어나야 되고요. 현장에서 기도 모임이 일어나야 합니다. 행사는 우리가 아무리 그 속에서 좋은 에너지를 얻고 믿음이 회복되고 은혜를 얻었어도 행사는 지나가면 끝나는 것입니다. 그럼 그 뒤로 우리가 이어져야 될 것이 있다면 각자가 자기 집 맞은편을 파수해야 되죠. 계속 깨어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많은 것이 회복되어 할지라도 영적 경계를 늦추면 안 됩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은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하셨습니다. 사역이 끝났다고 방심할 때 무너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희 성벽은 세워졌지만 너희는 깨어 있느냐? 그래서 모든 성도님들이, 특히 우리 리더들이 모두가 깨어 있어야 합니다. 기드온의 300용사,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300용사들은 머리를 파묻고 물을 먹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자기가 지금 왜 이곳에 있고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항상 깨어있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물을 떠서 이렇게 먹고 있죠. 항상 경계를 늦추지 않습니다. 우리 중직자 여러분들, 부목자, 목자 모든 분들이 항상 깨어있고 내가 왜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에 제가 건의할 것이 있다면 제 방법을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 전에 기도하시고요. 일하는 가운데 기도하시고 일이 끝나서 또 영적인 나사를 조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4절에 보면은 성 안에 사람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 성은 광대하고 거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되지 못하였습니다. 이 구절은 매우 현실적인 상황을 보여줍니다. 성은 크고 웅장하고 거할 사람이 적습니다. 우리 교회를 행사를 하면은 모두가 성령 충만하고 은혜 받을 것 같고 함께 세계 선교할 것 같죠. 그런데 우리가 현실로 돌아간다면 우리가 영적으로 각자 모두가 연약합니다. 집도 사람도 아직 제대로 세워져 있지 않습니다. 성은 있으나 내용은 비어있는 상태, 껍데기는 있으나 삶은 무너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이 모든 저희 예손의 식구들에게 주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교회 건물은 있지만 예배 본질은 약하고 사역은 많은데 경건과 은혜는 메말라 있습니다. 행사는 많은데 진짜 말씀을 따라 삶은 적습니다. 계시록 3장 1절이죠. 네가 살아있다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자, 현실의 주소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제는 완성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이제부터는 예손의 모든 식구들이 자기가 있는 현장에서 말씀 운동이 일어나야 합니다. 모든 현장에서 현장 예배와 목장들이 회복되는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사람과 예배의 공동체를 세워야 합니다. 결론 및 실천입니다. 진짜 회복의 시작은 하나님 중심으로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뿐만 아니라 개인에게도 적용되시기 바랍니다. 혹시 좋은 직장을 얻으셨나요? 혹시 좋은 배우자를 얻어 결혼을 준비하나요? 혹시 좋은 외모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제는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모셔야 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모든 것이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우리 예손의 모든 식구들이, 청년들, 아이들, 어른들까지 모두가 하나님 중심으로 모든 것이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성벽이 완성되었을 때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벽 안에 하나님의 질서, 경건한 리더십, 예배, 하나님 백성의 삶을 세워가고 있습니다. 진짜 부흥은 건물의 완성이 아닙니다. 스펙이 아닙니다. 성공이 아닙니다. 외모가 아닙니다. 진짜 부흥은 하나님의 중심의 질서의 회복인 것입니다. 제가 중국에서 사역할 때 저희들은 중국에서 할 수 있는 것이 많이 없습니다. 한국처럼 종교 법인이 있고 교회가 재산을 가지고 법적으로 보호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교회가 헌금이 많고 경제가 넉넉해도 교회 재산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걸 어느 한순간에 그냥 몰수되면 끝이거든요. 이게 범죄 수익금으로 여겨져서 그냥 그냥 몰수가 되어집니다. 그럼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요? 저희는 외적인 것에 치장하기보다는 소프트웨어에 많은 신경을 씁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또 누굴 세웁니까? 사람. 그걸 통한 현장의 조직, 현장의 말씀 운동을 가장 마음에 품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죠. 환경이 있으니까.
그런데 한국은 그렇지 않죠. 한국은 굉장히 위기와 기회가 동시에 존재합니다. 왜냐? 교회 법인을 가지고 있고요. 법적으로 또 그렇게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경제가 모이고 재정이 모이면 법인이라는 걸 가져야 해요. 그래서 회계가 투명하게 진행되어야 합니다. 반면에 또 위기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교회당 중심, 행사 중심으로 일 많은 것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 많은 일을 해야 합니다. 초대교회가 꼭 중국과 같은 형태죠. 313년 밀란 칙령으로 말미암아 초대교회가 신앙의 자유를 얻고 나서부터 교회당을 갖게 됩니다. 목사가 정식적으로 많은 수익과 월급을 갖고 사회적 지위를 얻기 시작해요. 그때가 위기였는데 또 교회의 타락의 시작이었습니다. 한국교회는, 중국은 어쩔 수 없이 깨어 있어야 한다면 한국교회는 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새벽을 깨어야 되고 기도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종교화 되기 쉽고요, 미신화가 되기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예손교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이 지역과 민족과 세계 복음화를 이루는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길 기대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또한 우리가 내용, 우리의 컨텐츠, 하나님 중심의 삶, 그리고 현장에서 예배와 현장의 말씀 운동, 현장에서 목장 운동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참 지역 곳곳에서 말씀 운동이 회복되어지는 회복의 시작 운동이 예손교회에서 일어나길 축복합니다.